감사합니다, 형님. 뭐 녹화 시작하자마자 우리 춘천 형님께서 888개의 별풍선 지원 형님 사랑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좀 생소한 음식을 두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베이컨 치즈김치 볶음밥인데 소스를 맛다시를 이용을 했고요. 불은 이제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주는 맛다시, 소주가 아니라 소스는 맛다시를 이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뭐 같아요, 여러분? 지금 보기에 그냥 소고기 찜 같지? 에? 달걀입니다. 소고기 달걀 계란찜입니다, 여러분. 녹화 아까 시작했어요. 자, 비주얼 시작하고 먹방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라라라라딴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딴 우루루 두둔두둔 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두루루루루루 두루루루루뚠 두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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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얘들아. 미안해. 추천 좀 눌러줘. 추천 눌러주면 한 입 줄게. 400분 넘게 시청 중이시고요. 추천 좀 빠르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치즈부. 아, 오진다, 진짜. 어? 베이컨 치즈 볶음밥. 여러분. 이 정도 클래스가 있어줘야죠. 아! 아! 아니, 형님 입도 안 됐는데. 우리 나리오토님께서 소중한 별풍선 8개로 팬가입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우리 춘천 형님께서 400점 별풍선 지원 형님 녹화 시작했다니까요. 감사합니다. 형님 식사 맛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춘천 형님께서 888개의 별풍선에 이어 또 400개 지원을 감사합니다. 형님 맛있게 먹을게요. 알겠습니다. 형님께서 맛있게 먹으라고. 빨리 먹을게요. 용암일 때 형님. 아, 오늘은 좀 뜨거웠다 근데. <laughs> 아, 진짜 오늘은 좀 심했다. 와, 깜짝이야. 와, 자신있게 먹었다가 자신감 상실할 뻔했어. 아, 네, 회장님 감사드립니다. 888에 이어 또 400개 클래스. 와, 와.
소고기 Gyeran Jjim. 아, 우리 나라오토님. 나라오토님 별풍선 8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요거 하실 때 소금 간을 처음에 요 소고기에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 소고기 소고기 보통 소불고기 하듯이 그 정도 하셔야 돼요. 간을. 그리고 나서 계란찜 하실 때 마지막에 맛소금 간 살짝 해주시는 거, 그 정도 하셔야 간이 돼야 맛있습니다. 나라오토님 또 별풍선 8개 너무 감사드려요. 고맙습니다. 아, 사랑해요. 네? 아니요, 요리사 아닙니다. 요리사 해본 적도 없고요. 나라오토님 또 8개 감사합니다. Thank you, I love you. 우리 대박님 소중한 팬가입 감사드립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대박님. 네, 팬가입 감사드립니다. <laughs> 낭낭님. 나라오토님께서 또다시 8개 감사합니다. 예, 유미공주님 이쪽으로만 잘 먹고 있습니다. 아, 달걀찜 오지네. 소나도로가이 형님 어서오세요. 또 10개 감사합니다, 형님. 어제 전화데이트 해주셨던 분이시죠? 소나님. 네, 어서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형님 진짜 맛있어요. 우리 유미공주님께서 1 더하기, 아!
아니 형님 왜 그러세요? 오늘따라 뭐야, 넌 영원히 내 거야 이 새끼야! 형님 또 444개 식사 맛있게 하겠습니다. 형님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회장님. 아, 오늘 또 이렇게 퍼레이드가, 아, 우리 유미공주님께서 11개 이어 또 22개. 유미님께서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도 귀요미, 3 더하기 3 is 귀요미 is 귀요미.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유미님. 아, 우리 유미님도 너무 감사드려요. 고맙습니다. 형님 444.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또 8개 누구야? 나라오토님 별풍선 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뭐 달걀찜에 볶음밥 하나 했을 뿐인데 또 이렇게. 나라오토님 또 8개 감사드리고요. 아, 많이 주셔. 아, 우리 존블리님께서 블리블리 또 존블리님이 또 10개 별풍선 줘. 아니, 오늘 왜들 그래요? 아, 이번 주 축제의 날이야. 아, 행복했어. 아, 이거 너무 뜨겁다. 아, 이게 치즈 때문에. 아, 치즈 때문에 너무 뜨. 우리 소나기 도루님께, 소나도르가이님께서 또 50개, 나라우토님 또 8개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우리 소나도르가이 형님이 50개로 출발로 라라오토님의 8개, 그 뒤를 바짝 이어 우리 토끼 마미님께서 또 200개라뇨.
토끼 마미님, 아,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먹도록 할게요. 아, 우리 마미님께서도 200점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오해하시는 분들이 녹방 보시고 오셔갖고 오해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말씀드릴게요. 제가 리액션이 원래 있어요. 리액션이 있는데 요 먹방을 하는 도중에는 이제 그 녹화를 하는 도중에는 리액션을 좀 자제해달라는 사람들 요청이 너무 많으셔갖고 제가 리액션을 삼가하도록 했습니다. 여러분 좀 이해해 주십시오, 여러분. 네. 네. 그 시간 외에는 다 해드려요. 원하시는 리액션 다 해드리니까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맛있게 먹는데도 이렇게 지원받으니까 몸둘 바를 모르겠네. 나라오토님 또 8개 감사드려요. <laughs> 나라오토님 감사합니다. 아, 재밌는 분이죠. 8을 좋아하시나봐. 숫자 8을. 아, 그래요, 소나형님? 감사합니다. 소나형님 자주 오세요. 임암꽃님께서 웃음꽃 핌. 야, 너라면 안 웃겠냐? 야, 너라면 안 웃겠어? 어? 별풍선 터지느라 말을 제대로 못하는데 너라면 안 웃겠어? 너라면 안 웃겠어, 이 새끼야? 나라오토님께서 또 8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아까 내가 소금을 한 꼬집 했잖아. 물을 좀 많이 넣는 걸 까먹었어. 한 꼬집으로 안 돼요. 좀 많이 하셔야 돼요. 간을 좀 더 세게 하셔야 됩니다. 지금 약간 싱거운데 고기 간 때문에 딱 맞거든? 근데 약간 좀 간간하게 드시는 분들은 소금 간 좀 더 하셔야 됩니다. 나라 오토님께서 또다시 8개 감사합니다. 어머나. 아, 고소하고 맛있다. 아, 컨셉 있으시네, 오토님. 구오토. <laughs> 구오토 나왔습니다. 구오토. 아까 이거 밥을 볶다가 치즈가 안 익어갖고 한번 뒤로 돌렸잖아요. 한번 뒤로 돌렸잖아. 안에 밑에가 바삭하게 익으면서 치즈랑 어울려갖고 예술이야, 지금 이 부분이. 춘천형님께서 9개 별풍선 감사합니다. 토끼마미님께서 10개 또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coughs> 왜들 그래요? 나 잘못한 것도 없는데.
우리 나라오토님께서 꿋꿋하게 또다시 8개 컨셉. 크림초이님, 초콜릿 5개 고마워요. 초콜릿 thank you. 초콜릿 짱짱. 나 초콜릿 무지하게 좋아해. 춘천형님께서 또다시 9개, 유미공주님께서 뒤를 이어 또다시 10개. 아, 감사합니다. 별풍선 이렇게 쉴 새 없이 터져. 응? 고맙습니다. 마미님께서 11개 감사합니다. 우리 뿌미님께서 소중한 스티커 1개로 흐름 한번 확 끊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근데 재밌었어. 오토 8개 하시는 분 되게 재밌었어. 저런 것도 처음 보네. 잘생겼다님께서 럭키 세븐 초콜릿 지원 감사합니다. 초코 지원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고맙습니다. 나 초콜릿 좋아해. 나 치즈가 아직도 살아있어요, 여러분. 치즈 많이 넣길 잘했네. 달림! 달림 또 어렵게 모으신 초콜릿 17개 아낌없이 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초콜릿님 고마워요. Thank you. 아우, 국물은 역시 깍두기 국물이에요. 머리에 문신님과 4차원 소울님께서 연타석으로 서포가입! 소중한 서포가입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크림초이님께서 또다시 초콜릿 20개 너무 감사드립니다. 사랑해요. 오늘 참 진짜 골고루 골고루 봐요. 나라오토님께서 다시 등장하셨습니다. 아이님께서 초콜릿 7개, 나라오토님께서 별풍선 8개, 크림초이님께서 다시 초콜릿 5개 감사합니다. 나라오토님께서 또다시 8개, 춘천형님께서 또다시 9개 오토를, 토끼마미님께서 또다시 10개 오토를, 그 뒤를 나라오토님께서 다시 8개 오토를 감사합니다. 나라오토님과 춘천형님과 <laughs> 소나리님께서 8, 90을, 나라오토님이 에이 짱 진짜 밥 좀 먹자!
나라오토님께서 8개, 8개 또 1개 감사드리고요. 구경꾼님께서 18개. 아, 우리 나라오토님께서 마무리다, 마무리다 하시면서 88개 별풍선 지원 오토님 감사합니다. <laughs> 8, 88. 아, 잘못 눌렀다. <laughs> 오토님 딱 걸렸어. 아, 이제 재미없어. 이제 해도 재미없어. 이제 해도 재미없어. 이제 하면 노잼이야. 이제 하면 노잼이야. 이제 하면 노잼이야. 흐름 끊겼어. 이제 갈라면 88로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88이 아니면 오토님 <laughs> 쉬세요. 아껴두세요, 별풍선. 에? 오늘 다 쓰지 마시고. 아! 나 진짜! 아니, 밥을 못 먹게. 아, 춘천형님, 회장님, 녹화는 여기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여러분. 녹화는 여기까지 너무 길어졌어요. 16분이 지나갔네요. 뿅!